자, 팔십오 번. 자, 식이 되게 길지, 그지? 어, 자, 요런 식 우선 꼴 좀 기억해 둘까? 자, x제곱 어쩌고 저쩌고 쭉 나와서 이렇게 전개되어 있어. 왼쪽 세제곱식을 전개했는 꼴 되겠지, 그치? 여기 보면 얘를 어, 전개했는 것 같아. 왜냐하면 일 차 상수 에이 제로가 상수, 에이 일 엑스 일 차, 에이 이 엑스제곱 이 차, 그리고 끝에 보면 에이 육 엑스 여섯 제곱. 자, 전개했는 식인데, 자, 모든 실수의 x에 대하여 성립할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. 자, 이 문제가 가끔씩 어, 내신에서도 나오고 하는데, 제일 기본은 뭐냐면 어, 접근하는 방법은 x에 영 대입하거나 아니면 x에 일 대입하거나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거나, 자, 얘들을 대입해서 또는 알맞은 수 대입해서 이 식 구조를 찾아가는 거야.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볼까? 일 번은 보면 에이 제로, 에이 일, 에이 이, 에이 삼, 에이 사, 에이 오, 에이 육 이렇게 나왔지. 그러면 오른쪽 식에 보면, 자, 오른쪽 식에 여기에 뭐가 들어갔느냐 하면, 자, x에다가 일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되겠지, 그치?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항등식이잖아. 그치? 모든 실수 x. 그래서 x에다 일 대입해 볼까? 자, x에다 일 대입. 그러면 좌변에는 일 더하기 이 빼기 사 전체 제곱, 아니 세제곱. 자, 그러면 일 대입하면 에이 제로, 에이 일, 에이 이 더하기 땡땡땡 가서 에이 육까지 나오겠지. 자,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면 좌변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와. 자, 그 다음 이 번 볼게. 바로 음, 에이 제로, 에이 일, 에이 이, 에이 삼인데, 자, 요 가만히 보면 에이 일에다가 마이너스가 붙어 있고, 자, 에이 삼에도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. 자, 에이 오에도 마이너스 붙어 있지. 자, 공통점은 뭐냐면 일, 삼, 오 홀수지, 홀수. 음. 홀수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x 대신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려고. x에 마이너스 일 대입.
자, 그래서 왼쪽 좌변에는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이의 네 제곱, 세제곱. 자, 그 다음에 에이 제로. 자, 엑스 일 차에는 그럼 마이너스가 되겠지, 그치? 에이 일, 그 다음에 에이 이, 삼 차에는 에이 삼, 홀수지수니까. 자, 플러스 에이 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 오 플러스 에이 육 구조가 되겠다, 그치? 음, 자, 그래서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백이십오. 자, 요렇게 나올 거야. 자, 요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요런 문제들은 한 번 정도 어, 기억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, 요런 식으로 문제 접근하는 게 있다라는 건.